중앙일보 보겠습니다. 학교에서 조선대학교를 말합니다. 광주광역시에 있는 심정지가 됐던 대학생 100m 앞에 조선대병원이 100m 앞에 있었는데 응급실을 가지 못해서 거부를 당해서 의식불명이 됐다. 이런 뉴스입니다. 조선대 타과 의사 지원에도 과부하. 환자 다른 병원 이송됐지만 전남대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현재 중태 상태. 부산에서는 공사 현장에서 추락한 70대 수술 가능한 병원을 찾다가 끝내 숨졌다. 이제 이런 그 응급 대란의 소식들이 오늘 아침에도 여러 신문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한겨레, 기시다 방한 맞춰 우키시마 폭침 79년 조선인 명부 첫 귀환. 8.15 광복이 되고요. 그 일본에 있었던 강제 징용돼 있던 조선인들이 이제 꿈에 그리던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 배가 우키시마 마루, 이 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일본을 떠난 지 얼마 뒤 폭침을 당합니다. 그 폭침의 원인이 뭐냐? 그냥 폭탄이 터졌다는 뜻이죠. 그런데 일본 정부는 이게 기뢰에 부딪혀서 이 배가 폭발을 하고 가라앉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다른 주장은 아니, 일부러 일본 쪽에서 이 배를 폭파시킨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얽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배에 타고 있던 조선인이 몇 명이냐? 이 숫자를 놓고도 여러 가지 주장이 지금 엇갈려 있습니다. 최대 만 수천 명이 타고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3천 몇백 명, 5천여 명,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그러면 왜 이렇게 분분한가? 일본이 지금까지 정확한 자료를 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시다 일본 총리 뭐 오늘 내일 사이에 온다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 그때 우키시마 폭침됐던 그 배에 관한 탑승 인원에 관한 탑승자 명단에 관한 자료가 일부 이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됐다. 이제 이런 뉴스가 되겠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조선일보, 피파 96위 팔레스타인과 0대0. 야유로 시작해서 한숨으로 끝난 축구 경기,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월드컵 3차 예선에서 무승부. 홍명보 호 출발부터 삐걱. 슈팅 16개 퍼붓고도 한 골도 못 넣어. 경기 시작 전부터 야유가 쏟아졌고 4경기 만에 만원 관중에도 실패를 했다. 이런 뉴스입니다. 동아일보 보겠습니다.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겨냥을 해서 민주당이 방탄정당의 굴레를 벗어나게 놓아달라. 이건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이재명 대표에게 당부하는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금 현재 재판을 4개 받고 있고 또 뭐 법인카드하고 관련해서 그 유용 혐의가 기소로 이어진다면 재판을 5개를 받게 되는데 그것을 자꾸 민주당하고 함께 방어하려고 하지 말고 당당하게 그냥 개인 혼자서 그 사법 리스크에 대응을 하고 민주당을 놓아줘라. 민주당을 쥐고 있지 말고 그런 뜻입니다. 국민의힘 교섭단체 대표연설. 이재명 수사 재판 개인 차원에서 대응해 주세요. 종부세 공제 기준 15억으로 상향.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공식적으로 종부세를 거론한 건 이번 처음인데 기존의 12억 1가구 1주택 기준 그렇습니다. 12억에서 15억으로 상향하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야당에서는 윤석열 대통령부터 김건희 방탄하지 마라. 이제 뭐 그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조선일보 야당 김건희 여사의 총선 개입 의혹. 잠시 뒤 저희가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여당에서는 사실 무근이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야당에서는 총선 개입 의혹을 추가로 더 넣어서 특검법을 새로 발의를 했습니다. 이 특검이요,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5번째 특검입니다. 5번째. 총선 앞두고 김영선 의원에게 지역구 옮겨라 문자를 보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김영선 전 의원 쪽에서는 메시지 받은 적 없다 이렇게 부인하고 있습니다.